네, 공장장입니다. 오늘 웨이브 기술적으로 오늘 매매 전략 위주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전 시간에 웨이브 그 자체 갖고 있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많이 했어요. 뭐 지금 샤사가 상장 폐지 요청을 했다, 뭐 선물 옵션 더 이상 하지면 안 된다, 이런 기본적인 시장의 뉴스를 얘기를 했다면 오늘은 기술적으로 진짜 돈 버는 매매 전략 말씀드릴 겁니다. 아주 단순하고요. 그 단순한 두 가지 이 포인트만 잡고 가시면요, 웨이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김치코인 다 이거 적용됩니다. 매우 간단하니까요. 지금 이 시간 집중해 주시고요. 아마 1분 정도면 이 매매 전략 바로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바로 들어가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웨이브 첫 번째 원칙, 요거 보이시죠? 요거 보이시나요? 이 차트를 1시간 차트로 만들어 주십시오. 보시는 화면 이 차트를 1시간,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게 됐다면 RSI 지표를 세팅하십시오. RSI 지표 왼쪽 하단에 나왔습니다. 지표 설정되었습니까? 그러면 상단의 점선 70, 하단의 점선 30. 여기서 핵심 나갑니다. 30선 하단의 매수, 상단의 매도, 이거만 지켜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원칙 들어가 봅니다. 30선 하단의 매수 이 자리입니다. 자, 이 부분이 30선 하단이 되겠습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얼마에? 1922원의 매수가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1922원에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르고 내리고 중요하지 않아요. 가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디서 70선 상단 여기 나왔네. 여기서 우리는 뭐? 매도, 즉 수익 실현. 자, 그래서 우리는요 이 자리에 매도를 한 겁니다. 그냥 원칙만 지키는 거죠. 그리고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매도 자리는요 이렇게 빨강색 불기둥이 치솟아 오른다니까요. 평상시에는 거래가 거의 없어요. 아래 보시면 보세요. 이 엄청난 불기둥이 솟아오르면서 70선 상단을 그냥 돌파를 해버린다니까요. 이때 우리는 뭐 하시라고요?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때 매도하고 나서 어떻게 움직임이 있습니까? 더 갈 수도 있어요. 여기 위로. 그런데 일반적으로는요 내려옵니다. 내려오는 게 일반적이에요. 이 매매 전략으로 저희 수익 26.4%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 매매 타임도 우리가 좀 안내를 드려야겠죠. 그죠? 다음 매매 타이밍도 동일합니다. 자, 보세요. 복잡하면 안 돼요. 복잡하면 그거 전략 아닙니다. 지만 알고 있는 거지. 자, RSI 70선 여기 보이시죠? 하단 뭡니까? 30선이라 점선. 그쵸? 보이시죠? 위아래 이제 자세히 보이시죠? 이거 지금 헷갈리신다? 세팅하는 거 잘 모르겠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거 제 번호예요. 1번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거 다 알려드릴 거예요. 차근차근 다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지금 보내시면 됩니다. 70과 30 요거 숫자 중요하냐? 안 중요해요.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단지 중요한 건 우리는 어디서 매수하냐고요? 여기서.
내려가는 이 타이밍 보이세요? 여기서 뭐 하시라고요? 매수. 자, 그리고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이렇게 뭐 오르락 내리락 뭐 난리가 나겠죠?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간다니까요. 이렇게 올라가요. 이게 불기둥이 솟으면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우리 뭐 하시냐고요? 차익 실현 매도. 자, 매수 타이밍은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습니다. 왜? 지금 여기 와 있잖아요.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갑자기 뚝 떨어졌어. 여기 타이밍을 잡아서 우리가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르락 내리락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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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또 떨어졌어. 당황하지 말고 여기서 뭐 추가 매수. 계속 올라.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우리는 최종적으로 여기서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길어야 3일? 4일 정도? 제가 5년 동안 매매를 해보니까요. 특히 이 김치코인 관련된 종목들 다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뭐 디카르고라든지 뭐 골렘이라든지 뭐 룸네트워크, 리스크, 뭐 메탈, 니어프로토콜, 세타퓨엘, 톤 이런 거 다 적용됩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 아, 나는 이해가 갔어. 오케이 라고 하시면 그냥 적용하십시오. 한번 보세요. 계속해서 지금 5년 동안 제가 검증한 겁니다. 그런데 내가 이거 하는데 아, 조금 헷갈리는데 잘 모르겠다. 그럼 상단에 전화번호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1번. 그러면 연락처로 제가 확인해가지고요. 이 매매 트레이드 방법 그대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형님, 누님, 동생들 이거 모르고 2023년도 내가 코인한다? 거짓말쟁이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분 누굽니까? 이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삼성 회장입니다. 이분 누구예요? 빈살만. 만수르보다 100배 돈이 더 많았습니다. 얼마 전에 와가지고 난리 났잖아요. 난리. 롯데호텔 스위트룸 다 잡았잖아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요. 1300조짜리 프로젝트를 하는데 삼성과 콜라보레이션 했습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 들었냐? 삼성 뭐 좋아하죠? 삼성 코인 무지 좋아합니다. 대놓고 하는 게 삼성의 지금 코인이에요. 부서도 따로 있어요. 아르고 삼성이 투자했습니다. 그 얘기 들리자마자 1000% 급등한 게 삼성 코인이에요. 삼성 코인 검색하면 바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빈살만이 삼성과 코인을 하겠다고 지금 하는 겁니다. 어디서? 이 네옴시티에서. 사우디가요. 원래 불법으로 해놨어요. 암호화폐. 근데 아랍에미리트 두바이가 돈 버는 걸 보면서 눈이 뒤집혔죠. 블록체인에 웹3에 암호화폐, 야 이거 무조건 해야겠다. CBDC 해야겠다. 지금 사람들 다 일로 몰리고 있다니까요. 사우디로요. 네옴시티 최고경영자는 네옴시티 AI 과학기술로 만들겠다. 이거 뭡니까? 블록체인입니다, 여러분들. 블록체인 하면 뭐죠? 코인이죠. 삼성의 코인과 1300조짜리의 코인이 합쳐지면 스쳐도 1000%입니다. 스쳐도 1000%. 이 코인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2023년도 이거 안 하면요, 여러분들 거짓말쟁이. 돈 안 벌겠다는 겁니다. 100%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공장장이 그 정도 해드리겠다는 거죠. 상단에 전화번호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연락처 확인해가지고요. 제가 100% 무료로 이 코인 그냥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그냥 가져가십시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찌는 이겁니다.